윤성아, 발로 하지 마. 윤재 싫대. 야, 하지 말라고. 어, 하면 안 나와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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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엄마 줘, 엄마 줘. 어, 또 쿵했어. 하지 마. 어여, 어여, 쿵했어. 쿵했어, 쿵했어. 여기 나오네. 윤재야, 화났어? 너 발 하지 마. 윤재 싫어해.
네?
윤, 윤재 손 닦아줬어?
응.
저쪽 손은? 비누도? 응, 비누 좀 해줘. 응, 자, 됐다, 나왔다. 옳지. 옳지, 비누 나왔다.
가족, 네?
다 했다.
가다.
다 했다. 손 털어? 어, 손 털어. 그렇지. 내려오고. 한 칸, 한 칸씩. 윤성아, 두 칸이야, 그거. 응. 윤재도 조심히 내려와. 한 칸씩. 앉아서 신발 벗는 거야? 아이고, 아이고. 빨리, 옳지, 내려. 옳지, 옳지. 또 하게? 또 하고 싶어? 어, 알았어.